젊어진다는 표현이 사실은 약간 애매한데, 노화라는 게 딱 피부에 늘어나는 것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구적일 수는 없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정확한 의학적인 설명은 사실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안녕하세요. 에이징엘 성형외과 김수철 원장입니다. 안면거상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거상의 효과와 유지기간일 텐데요. 거상의 효과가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은 모두가 바라는 것입니다. 안면거상 수술을 했을 때 효과가 얼마나 유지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면거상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노화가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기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넓은 면적에 걸쳐서 생기는 것이 피부의 면적이 늘어나면서 처지는 것입니다. 안면거상은 늘어난 피부와 근막을 당기고 잘라줌으로 인해서 예전의 피부 상태 그리고 얼굴 형태를 회복시켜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젊어진다는 표현이 사실은 약간 애매한데, 이게 노화라는 게 딱 피부에 늘어나는 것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부 톤도 있고 피부가 얇아지는 문제, 또 지방이 꺼지는 문제, 근육에 의해서 약간의 생기는 잔주름, 굉장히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해서 나이가 드는 거기 때문에 거상만으로 딱 10년 전에 상태로 모든 게 돌아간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고, 여러 가지 노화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피부의 늘어지는 정도, 그러니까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에 있어서 10년 전 상태로 갈 수 있다. 안면거상 수술을 원칙에 맞게 잘 시행을 했을 경우에 그 효과의 유지 기간은 10년 정도 유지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상의 핵심은 두 가지거든요. 근막을 당겨서 위로 올리고 남는 피부는 잘라내고, 피부가 보통 한 2에서 많으면 3cm가 잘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이 다시 늘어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옷이 늘어나는 것처럼 피부도 늘어나는데 그 늘어나는 시간이 5년 걸릴 수도 있고 뭐 10년 걸릴 수도 있고, 100%만큼 교정이 됐다가 90%, 80%, 70% 쭉쭉쭉 내려오면서 10년 지나서 다시 0%, 즉 수술하기 전 상태가 됐다. 그러면은 잘된 수술이죠, 그건. 최소 5에서 10년 정도 기간이 지나야 다시 그만큼 피부가 늘어나기 때문에 수술을 잘 했을 경우 10년 정도까지 유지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면거상과 실리프팅의 효과 및 유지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실리프팅은 근본적인 원리가 처진 근막과 피부를 당기는 데 있어서 안면거상에 비해서는 훨씬 약한 힘이기 때문에 처지는 속도가 빠르게 되는 것이고, 피부 절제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효과도 안면거상보다는 떨어지겠습니다. 고정 자체가 바닥에다 이렇게 박는 게 아니라 그냥 줄이 중간에 어딘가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정이 약하니까 젊은 사람들이 해도 유지기간이 오래 가기는 어려워요. 세게 당기면 물론 효과가 좀 있을 수 있는데, 피부라는 거를 세게 당겨버리면은 그 피부가 이동이 되면서 울게 돼 있어요. 피부가 많이 늘어난 사람이 실리프팅을 세게 하게 되면은 그 남는 피부들이 어딘가로 이동하면서 그 부분이 불룩해지고 많이 늘어진 사람이 세게 당길 수가 없는 거죠. 피부가 늘어난 게 심하지 않고 그런 분들은 피부가 많이 울 수 있는 여지가 적어지니까 그래도 좀 효과를 볼 수 있고. 안면 거상 수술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이징엘 성형외과 김수철 원장이었습니다.